안녕하세요. 전국의 스카우트 가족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방구석 맥가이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구석 맥가이버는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미니 개척물을 제작하고 미션 수행 결과를 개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는 미션입니다. 나무젓가락, 이쑤시개 등 다양한 재료로 나만의 개척물을 제작하고 인증샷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세요. 이때 개척물의 이름과 준비물, 제작한 이유도 같이 올리는 센스 잊지 마세요. 미션 수행 결과는 대회 홈페이지 마이 디지털 패트롤 미션 제출하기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서는 다른 대원들이 제작한 멋진 작품도 감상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개척물 제작 시 활용하는 매듭법은 한국스카우트연맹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다양한 매듭법을 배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나만의 개척물을 만들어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방구석 맥가이버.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